경민 안타. <laughs> 경민 홈런.
미친나.
왜?
아씨. 아우. 투 아우. 왜? 백야님 엄청 신중한다. 그래 이기고 싶나? 뭐?
경민 안타. <laughs> 경민 홈런.
미친나.
왜? 이거 중간에 끊길 수도 있다며. 비 온다.
비오나, 빨리 끝내야 된다.
어.
비 나오는 게는. 막으면은 그냥 LG 승이 딱 승. 뭐해.
LG 승이면 어떻게 두산이 승해야지. 뭐가 미쳤노?
막자, 막자.
안 돼, 안 돼. 와씨. 나가!
아이, 좋아. 2명 남았어. 나와라.
비 많이 온다.
스트라이크. 좋아, 좋아. 야, 됐어. 두 명만 잡으면 된다.
소나기 아니야?
아니야, 비구름이.
헐. 이게 언제 할까? 호야 언제 할까? 자야 주무세요? 응원하는 거야, 백야? 응원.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빨리 응원. 백야 응원해, 두산 응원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시끄럽고 니는
강수포를 덮기도 전에 이제 땅도 꽤 젖었죠.
너 시끄러 죽겠네 이거.
그렇죠. 예. 지금 이렇게 좀 강수포를 덮는 상황에서 물이 좀 고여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야, 야.
많은 분들이 한 번에 투입이 돼서 다시 이제 경기에 계시.
시끄럽다고. 시끄러워.
어제도 이제 우천으로 인해서 경기가 서스펜디드로 오늘 이어서
뭔데?
어머머, 봐라.
네. 자, 내일은 이제 여기서 경기가 더 펼쳐지는 경우는 다시 1회부터 시작을 해야 하는 굉장히 힘든
봐라. 어? 딱 백야는 딱 두산 팬이잖아. 백야 잘한다. 잘한다.
시끄러.
계속해, 계속해.
시끄러.
계속해. 괜찮아.
시끄러.
처리해냈습니다. 두 번째
조용히. 시끄러. 시끄럽다고. 시끄러. 조용히 해.
<laughs>
일로 와, 나 일로 와, 나 일로 와, 나 일로 와.
도망가. 귀여워. 백야. 백야. 오야가 왔어? 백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백야, 일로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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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빠 뭐라 했죠? 시작했다, 그지? 백야 열받았다.
어, 백이야, 고마워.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백야, 오빠들은 쭉 패면 어떡해. 어? 쌈꾸나. 백야, 화가 났어? 어?